승리했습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뭐 저희 4연패 하고 있었는데 또 팬들께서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선수들이 힘을 낼 수 있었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. 자, 오늘 경기 제가 그 평일 이제 육성 응원이 허용된 경기 이후부터 화요일 경기 유난히 오늘 팬들의 응원의 함성과 응원 구호, 또 팀 우리 응원가를 불러주시는 팬들의 모습이 오늘 유난히 컸는데 이대호 선수도 혹시 느끼셨나요?
아, 예.
아, 그렇죠. 와우! 자, 오늘 팀이 또 연패를 끊고 승리했습니다. 자, 경기 내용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일단 오늘 박세웅 선수가 너무 잘 던졌고 거기에 대해서 선수들은 좀 편하게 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쨌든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고 이렇게 팬들이 많이 와주시는 것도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! 자, 그리고 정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응원에 힘입어서 이대호 선수가 너무나 잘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올 시즌, 남은 시즌 경기가 많이 남았습니다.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뭐, 저 112경기 남았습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어쨌든 저희 팀이 올라가서 112경기가 120경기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못해가지고 팬들도 많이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끝까지 함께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감사의 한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오늘 경기 수훈 선수 이대호 선수였습니다.